제가 만들었어요. 일단 스프. 드디어 먹어봅니다. 뭐야 너? 짠. 즐겁다.
첫째 날, 오랜만에 강화도로 캠핑을 다녀왔어요. 둘째 날에는 연어 감자 스프를 만들어 봤고요. 셋째 날에는 혼자 연남동에서 서울호떡 먹는 일상까지 담아봤습니다.
그냥 있는 말이 아니고 진짜 맛있어. 진짜 많아요. 귀염둥이 식기들. 너무 귀엽잖아. 얼마야? 어, 음. 어허. 이게 캠핑 감성은 이런 거지. 이만 오천 원씩이나 해? 와, 여러분, 캠핑장 도착했어요. 어디서 봐도 다 view가 너무 좋아요. 여기가 저희 사이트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좋죠. 진짜 바다가 이렇게 바로 앞에 보여요. 진짜 너무 좋다. 지금 초토화 상태인데요. 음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베이컨을 열심히 볶고 이게 대파 그릭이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알싸한 게 대파 향이 나는데 와, 이거 되게 맛없어 보이네. 여러분, 제가 만들었어요. 훈제 연어로 이렇게 까나페 만들었습니다. 대파 그릭을 밑에 올리고 훈제 연어 올렸더니 나름 괜찮지 않나요? 그죠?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먹을 거고 경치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느낌을 내보았습니다. 노래까지 완벽하다. Good. 여러분, 근데 너무 추워서 피신했어요. 그 추워? 다리살로 파닭 넣어가지고 이렇게 파닭꼬치 만들었어요. 분위기 장난 아니죠? 여러분, 밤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그죠? 진짜 힐링 그 자체다. 여러분, 지금 파스타 하는 중이에요. 무삼겹 넣어가지고 파스타 하는 중입니다. 별거 안 들어갔는데 맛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음, 적당히 따뜻하고 딱 햇빛이 딱 텐트가 굉장히 오래됐는데 한번 바꿀까 생각 중인데 아직 염두가 나지 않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런, 안녕하세요. 먼저 감자를 삶아줄게요. 오늘은 집에 있는 감자를 가지고 감자 연어 스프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무슨 무슨 껍질을 먼저 깔 건데. 아, 이거를 완전 부드럽게 잘 까져요. 드디어 가셨어요. 여러분 이제 말할 수 있어요? 이 껍질을 까야 됩니다. 껍질을 까고 냉장고에 넣어가지고, 오! 너무 뜨거, 너무 뜨거. 이렇게 네 개를 껍질을 깠습니다. 요거를 일단 냉장고로. 짠! 저는 여기 레시피를 참고를 했는데 제가 본 레시피는 버터 없이 생크림 없이 하는 레시피예요. 레시피도 엄청 간단해서 만들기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게 감자가 네 개 정도 되는데 사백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 감자 사백오십 그램에 양파, 다진 마늘 이렇게 이렇게 쭉 있는데
음, 일단 한번 해볼게요.
양이 상당해서 이거 당분간 잘 먹겠는데요?
다른 도구가 있는데. 여러분 요걸로 하셔도 되는데 설거지감이 또 나오니까 돌려보내고, 그다음에 양파랑 다진 마늘 프라이팬에 볶습니다. 양파를 잘라줄게요. 여기에 손질된 양파를 뭐? 배에서 호로록 소리가 나네.
점심을 너무 조금 먹었더니.
근데 이게 맛있을까요, 여러분? 딱 두르고, 뭐 너무 많이 들었나? 볶아줍니다. 여러분 이제 그 다음은 이 믹서기에다가 갈아줄 거예요. 아까 으깼던 그 감자예요. 이 감자를 넣어줄 거예요. 이것만 먹어도 맛있는데 여러분? 물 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 아마 되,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에는 원래 생크림이나 우유가 들어가야 되는데 저는 우유가 없어서 이 두유를 쓸 거고 생크림 없이 만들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고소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두유 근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완전 달달해서 제 취향이에요.
많이 먹으면 조금 그런데 삼백팔십.
너무 많은데? 잠깐만. 뭐야? 몰라요. 다 넣어볼게요. 레시피대로 해야지. 음! 이 정도? 음! 맛있는데? 음. 이렇게. 여기다가 제가 원하는 딱 그 물기예요. 이렇게 해서 살살살 뿌려주면 됩니다. 맛을 내려면 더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소금. 여기다 치킨 스톡을 좀 넣으면은 감칠맛이 올라온다고 하는데 넣어볼까? 원래 진짜 안 넣으려 했는데 이 정도만 넣어볼게요. 줄이자. 음! 맛있는데? 치킨 스톡을 넣으면은 완전 달라져요. 필수 필수. 아주 살짝만 굽을게요. 짠. 어, 씨, 없네. 요 연어를 올려줄 거예요. 몰라? 그냥 올리자.
오, 그럴듯해, 그럴듯해.
아! 너무 많이 넣었어. 오케이, 너무 많이 넣었어. 몰라. 이렇게. 와, 지금 시간이 여러분 여섯 시 사십사 분이거든요. 다섯 시부터 촬영을 했는데 지금 여섯 시 사십사 분이에요. 드디어 먹어봅니다. 일단 스프. 음! 스프 맛있어. 스프랑 연어를 이렇게 같이 먹어볼게요. 음! 이 바게트 빵이 킥인 거 아시죠? 착 해서 맛있겠다. 음! 맛있어. 음! 여러분, 날씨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저는 러닝하고 가는 길입니다. 아, 요즘 날씨가 진짜 좋아가지고 러닝하기 딱 좋아요. 어? 아, 이걸로 할까? 꿈찌럭꿈찌럭. <laughs> 가을 되면 이 소리가 너무 좋아요. 까스락까스락 소리. 착착 여기다가 이제 사진을 한번 착 찍어주면 예쁠 텐데 오늘은 안 되니까. 주변에 이렇게 학교가 있는데 소리 들으면은 약간 동심으로 돌아간 느낌 아시나요? 여러분 힐링하세요. 이거 너무 예쁘죠?
그리고 오늘은 오전에 행사를 참여해야 돼요. 빨리 가자. 뛰어 뛰어. 여기에 이렇게 체크를 하면은 그래서 여기서 바로 시식이 가능해요.
하시는 소스 뿌려주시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이거 먹으려고요. 토핑을 마음대로 선택할 수가 있는데 저는 빵이랑 샐러드, 그 다음에 생연어를 선택했어요. 여러분, 그때 못 먹었던 서울호떡집 왔습니다. 그런데 아직 오픈 전이라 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 쑥호떡이 진짜 유명한데 제가 그때 못 먹었거든요. 열어줘. 여러분, 결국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결국 호떡을 못 먹고 집으로 가고 있는 모진이. 아쉬워 죽겠네. 괜찮아. 다음에 먹으면 되지. 예. 여러분, 저 드디어 서울호떡 드디어 먹어봅니다. 영롱해, 영롱해. 이쪽에 버스킹 있으니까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버스킹 보면서. 음, 예, 좋아. 아, 뭐야 너. 짠. 이게 진짜 쫄깃해요, 여러분. 서울호떡은 쑥호떡이라는 말이 그냥 있는 말이 아니에요. 진짜 맛있어. 시간이 없어. 가면서 먹어야 됩니다. 안녕.